Nightmare 하고 싶은데. Nightmare 하기에는 에이스들이 너무 많이 왔다. 이걸로 하겠습니다. 딱히 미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이거 빼. 이렇게 가. Let's go. 대구요? 대구 덥지. 런구? 아, 런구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은데. 일단 톱구 한 번 할래. 잘하는 사람이랑 톱구 한 번 할래. 살구 톱구 너무 사기라고? 아니야. 이번 판 보면은 얘가 달라질걸? 아까 톱구 했을 때도 되게 빡셌는데 이번 판은 더 빡셀 거야. 아, 지유에스님.
갈고리 걸 때 였는댕 인정할게요. 역시 청년치매가 맞았어.
호! 아, 지유에스님 오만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살구 애청자님 어서오세요. 아, 좋았다, 좋았다.
살구님 종구 안하셨어요.
했어, 이씨. 기억해, 이씨. <laughs> 오늘 생존자는 아직 안 했고 살인마 하다가 나중에 할 것 같아요. 자, 갑시다. 딘딘디디딘. 자, 맵은 페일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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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가요? 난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이 맵. 저 이 층에 밸런스들한테 너무 깨질 것 같아서. 일단 스타트는 되게 좋아. 중요한 판자 하나 빠졌고 이 층 둘이서 이건 죽었죠. 들고 이거 되게 좋은 게 지금 이 층에서 두 명이나 있었는데 둘 다 지금 견제를 받게 생겼어요. 이렇게 걸고, 걸어놓고 다 근처에 있죠. 다시 여기로 옮겼네. 어, 이거 쫓는 거 좋아요. 이거 어떤 느낌이냐면은 어떤 느낌이냐면은 나는 캠핑을 하면서 판자도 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석이조죠. 자, 무난하게. 여기 도는 거는 얘가 실수하는 거예요. 진짜 실수하는 거예요. 이거 봐, 얘가 살리러 왔다가 애들이 못 살리잖아. 각이 안 나오는데 이거? 이건 내가 좀 더 용기가 있었으면은 각이 나왔어. 지금 좀 살리러 갔을 것 같아.
내려도 돼요. 이건 완전 감사합니다. 살렸어. 이건 별로 안 감사해. 아, 일단 한 명은 잡았고, 다시 아오지로 계속 이득 봅니다. 다음은 걸고, 여기 밸런스드 쓴 사람이 환자 다 부숴놨어요. 치료하다 터트린 거겠죠? 그렇죠. 아, 이거 잡는 게 맞을까? 잡는 게 맞지 않을까 이거? 아, 잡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아. 저기 아오지 캠핑이냐 요거냐인데, 이거 아오지까지 한 번에 갈 수 있어요. 이렇게. 아야야, 마이크, 마이크 또 떨어진다. 안 맞았다, 안 맞았다. 아, 이렇게 빗나가게 하냐. 안돼 임마, 안돼 안돼. 요건 약간 애들이 실수인데, 요거는 한 명씩 이렇게 캐비넷 들어가면은 둘 중 한 명은 살아요. 이건 파이법 있었는데. 아니, 거기 있는 거 알아. 근데 둘 다 죽었잖아. 어디 친구 팔아. 아이씨. <laughs> 눈물 나는 우정이라고? 그치 그치. 너, 내가 정말 애용하는 장소지. 삼, 사. 야! 저리 가, 이씨. 아. 나와. 아, 일로 와. 한 명씩 와. 너, 너 오고, 너 오고, 너 오고. 마리오. <laughs> 포기해, 포기해, 포기해. 마리오. 자, 한 마리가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갔는데.
죽자 그냥. 나가 뒤져. 다 죽어라 그냥. 아유 뛸구야.
들어서
이 패배자들. 뛸구야.
한 픽 벌써 치료 완료했네.
뛸구야.
한 명 어디 갔죠? 아, 여기 있구나. 나. 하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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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우. 아, 이거 응답사라가 아니라 램짱님 목소리야. 다시 들고 걸고요. 자살했네요. 자살했어요. 자살 내고 풀 소리가 막 났는디 이거 내 소리겠죠? 또 박살 내고.
갈고리 나무자람 열렸네.
이 층에 있지 않을까? 밸런스 랜딩인데? 여기 이 층이든 저기 이 층이든 있네. 잘 잡았고요. 빠세. 아, 이놈의 마이크. 빠세. 데드하드. 대하벨런이네요. 맞고 내려야 돼요. 팡, 팡. <clears throat> 어차피 딴 데 안 갈 겁니다. 부딪혀도. 얼, 그냥 박살 내고요. 배로 뛸 수밖에 없죠. 이거는 배면은 죽으니까 앞으로 쭉 가가지고 저기서 판자 찾을 겁니다. 근데 여기 기흥년 지원이에요. 앞으로 쭉 뛰었네요. 낚시였거든. 여기가 맨 처음에 파, 파괴된 판자라서 어, 도망칠 데가 없어요. 내가 여기 되게 중요한 판자라고 했죠. 여기가 여러 군데를 잇는 약간 우리나라로 따지면 약간 대전 같은 곳이거든. 수도가 되게 약간 뭐지? 교통의 요충지 같은 곳인데 빠지니까 중간에 끊어진 거야 이게. 저거를 저기에 판자가 있으면은 다시 큰 배로 올라와가지고 또 막 밸런스도 이용하면서 그 패시브 밸런스도 이용하면서 좀, 좀 더 식을 끌 수 있는데, 아무튼 초반 스타트가 되게 좋았고 아오지까지. <laughs> 아오지에 네 명. 아이버 유튜브가 감사합니다. 세기초, 세기초 생존자 잘한 생존자들이랑 승부인데 아오지에서 게임이 터졌기 때문에 제가 손쉽게 이길 수 있었네요. 지지. 잘 봐. 지지. 잘했어, 잘했어. 그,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잘했어. 이번 한국인들은 칼찌보다는 밸런스들을 이용하는 친구들이네. 지지.